짚신나물은 장미과의 여러 해살이풀로 학명은 Agrimonia pilosa입니다. 산과들의 풀밭이나 길가에서 높이 30에서 100cm로 자랍니다. 줄기 전체에 털이 있으며 잎은 어긋나고 5 내지 7개의 작은 잎으로 구성된 깃꼴, 겹잎입니다. 턱잎은 반달 모양이고 끝이 뾰족하며 아랫부분 가장자리에 몇 개의 큰 톱니가 있습니다. 꽃은 6월 중순에서 9월 초순에 황색으로 핍니다. 지름 6에서 9mm의 꽃이 줄기와 가지 끝에 총상꽃차례로 조밀하게 달립니다. 꽃잎은 5개이고 달걀을 거꾸로 세운 모양 또는 둥근 모양이며 수술은 5에서 10개입니다. 한국, 일본, 중국, 인도, 히말라야, 몽골, 아무르, 시베리아, 유럽, 사할린 등지에 분포합니다.